몰랐던 이야기, 나폴레옹. 세계를 정복한 황제 나폴레옹. 하지만 역사책에는 없는 진실들이 있습니다. 지금부터 다섯 가지 이야기를 공개합니다. 첫 번째 이야기, 나폴레옹은 키가 작지 않았습니다. 실제로는 백칠십 센티미터로 당시 프랑스 평균보다 컸어요. 영국이 조롱하려고 퍼뜨린 프로파간다였죠. 두 번째 이야기, 이 무서운 황제가 고양이 공포증이 있었습니다. 작은 고양이만 봐도 식은땀을 흘리며 도망쳤다는데 전쟁터보다 무서워했던 게 고양이였어요. 세 번째 이야기, 나폴레옹은 초콜릿 중독자였습니다. 항상 주머니에 초콜릿을 넣고 다녔고 바이올린 연주도 수준급이었어요. 네 번째 이야기, 나폴레옹의 이집트 원정이 로제타 스톤 발견으로 이어져 고대 이집트 문명 해독의 열쇠가 됐습니다. 학자들도 함께 데려간 진정한 이유죠. 다섯 번째 이야기, 나폴레옹은 하루에 평균 세 시간만 잤습니다. 대신 아내에게 무려 만 오천 통이 연애 편지를 썼어요. 정복자이자 로맨티스트였던 거죠. 나폴레옹은 역사를 바꾼 천재적 지도자이지만 권력에 취해 몰락한 전형적인 영웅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의 유산은 현재까지도 유럽 사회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.
스스로 독서가 되는 공간, 루미북 클럽.